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저씨입니다. 오늘 아주 저 모시기 어려운 분을 한 분 모셨습니다. 지금 뻔치님의 스타워즈 우주 대전쟁의 서사, 서막을 열어주신 필살기와 고딩 코치, 고딩 코치와 필살기님 중에서 지금 필살기님 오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오늘 갑자기 만나가지고요.
<laughs> 네.
인터뷰 <laughs> 사전에 말씀 없이 하기로 했습니다.
네.
아유, 경기 잘 봤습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어, 너무 멋진 경기였습니다.
<laughs> 네.
그 고딩 코치님이랑 몇 번, 몇 번 이렇게 대전을 하신 거나요?
네. 아, 두 번 대전한 거죠.
아, 두 번요?
네. 네.
처, 처음에는 그, 그 뻔치님.
그, 예, 파주 스튜디오에서 했었고요.
아, 예, 예, 예.
그리고 어떻게 이 차전을 하게 돼서 <laughs> 네.
예, 아, 되게 감명 깊게 봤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예, 예. <laughs> 예. 그, 그, 저기, 두, 총 삼 라운드 하신 거죠?
예.
아, 삼 라운드 하시고. 첫 라운드는 확실하게 좀 이렇게 우위를 점한 그런 느낌이던데요.
아, 그, 그랬나요?
예.
<laughs> 제가 그 경기를 잘 못 봤습니다.
<laughs> 예.
네.
아, 못 보셨구나.
<laughs> 네.
예, 예, 예. 그 경기를 제가 봤는데 뭐 궁금한 게 몇 개 있어가지고 한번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네네. 아, 네네. 네.
그 제가 제일 궁금했던 게 바리깡 사건.
네. 아, 네.
예, 바리깡으로 이렇게 중간에 보니까 그 고딩 코치가 뭐라 그랬고 그거에 대해서 조금 <laughs> 언짢으셨는지 주머니에서 바리깡을 꺼내셔가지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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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저를 변, 그 머리를 밀어버리겠다고 고딩 코치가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어, 아, 머리를 <laughs> 주먹으로.
주먹으로. 예, 변발로 만들어버리겠다. <laughs> 예. 아, 안 그래도 이 머리털이 별로 없는데.
어, 어, 기분 나쁘죠.
<laughs> 네. 아, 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제가 그럼 차라리 고딩 코치한테 밀리느니 제가 직접 밀어버리겠다였는데, 네, 그 바리깡을 제가 너무 빠르게 밀었어요.
예. 아. 아. 어.
급하게 밀면 안 되는데.
제가 진짜 그 화면을 계속 보고 있었거든요.
네.
보고 있었는데 이렇게 머리카락이 밀리나 안 밀리나 계속 보고 있었어요.
<laughs> 네.
그래서 저게 진짠지 거짓말인지 그걸 보고 있었는데.
네. 아, 진짜 밀려고 이제 그 삼 밀리미터로 딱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밀려고 하는데 이거를 너무 빨리 밀어버린 거죠.
예. 어.
예. 그래서 이게 찝히면서 머리가 그러니까 이제 제대로 안 밀린 거죠.
아. 어.
<laughs> 네. 제대로 밀렸으면 더 좋았을 텐데.
<laughs> 아, 그런 거였구나.
네.
그래서 머리카락이 밀리지는 않고 저게 연출인가 막 고민을 했었는데 그건 아니었구나.
네. 아, 연출이 아, 예, 직접 그냥 다 밀어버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때.
아, 그러셨구나.
네.
예.
혹시 그 지금 경력이 어떻게 되시나요?
네. 아직 이 년 조금 넘었습니다.
아, 이 년.
네.
아, 그러면은 약간 고인물 가기 바로 그 전 단계시네요.
네, 뭐 그 저희 체육관에서는 근데 이 년 넘게 하는 분들이 많이 없어가지고 그래도 체육관에서 고인물 취급을 해주더라고요.
예. 어.
네.
아, 그리고 그 궁금한 게 디씨 인사이드 그, 그 삼 대 빌런으로 불리게 된 이유가 궁금하더라고요.
네. 네. 아, 그때 그 오랑이라고 좀 매일같이 좀 디씨에다 글을 쓰는 친구가 있었거든요.
예. 아, 오랑이라고.
그 네, 근데 이제 좀 한국 복싱에 대해서 이제 안 좋게 얘기하는 친구가 한 명 있었고, 예, 저는 이제 또 그때 한남권투를 너무 사랑하는 나머지 <laughs> 좀 이렇게 글들을 잘못 올렸다가 이 많은 분들한테 이제 좀 욕을 먹고 있었 있어가지고 많은 많은 욕을 먹고 제가 그때 잠수를 잠깐 탔었어요.
예, 예. 아, 기분 나쁘지, 그거. 예. 어. 어. 어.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고딩 코치가 새로 그때 잠깐 저 간 사이에 나와가지고 예, 새로운 또 빌런이 나왔더라고요.
아, 그렇지. 질풍노도의 그런 시기. 어. 아, 새로운 빌런.
근데 그 고딩 코치가 이제 백을 치고 있는 영상을 올렸는데 아, 백을 되게 가볍게 잘 치더라고요.
어. 어.
그래서 아, 백 가볍게 잘 치네요.
아.
그러니까 평가할 생각하지 말라고. <laughs> 예.
<laughs> 아, 고딩 코치가?
그, 예, 그 댓글에 달려 있어요.
오, 어.
그러니까 아, 별로 저한테 이제 평가받을 그런 적이 아니다. 아, 저는 그냥 되게 잘 친다 이렇게 칭찬을 해준 건데, 그래서 그때 이제 제가 약간 기분이 상해가지고 <laughs> 아, 이 자식 안 되겠다.
아, 레벨이 다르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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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을 봐야 되겠다.
<laughs> 아, 손을 봐야 되겠다가 아니라 아무튼 이제 근데 약간 좀 감정이 있었죠.
어,
네.
어. 그러니까 가볍게 이렇게 해서 그냥 선한 마음으로 얘기를 했는데 고딩 코치는 어디 감히 나한테 이런 거를 어, 너나 잘해라.
네, 예. 예, 그죠.
약간 이런 느낌.
예, 너나 잘해라.
어, 어, 네가 뭘 안다고?
늙은 놈이 뭐. <laughs>
약간 이러네요.
예, 그죠. 예, 나는 코치인데. <laughs>
어. 그래서 이제 그걸 주고받는 썰전이 있다 보니까 빌런으로 되신 건가요?
아니, 그 딱 댓글 하나 달았어요. 그냥, 예.
어,
거기에 대해서 잘한다고 얘기하지 말라고 얘기를 해서, 예, 그것도 기분이 나쁘다는 거죠.
어, 아, 아,
그래서, 아, 얘 진짜 이상한 애구나. <laughs> 그래서 고딩 코치를 좀 알게 되는, 예, 그 친구를 이제 알게 되었죠.
아.
그래서 그 세 명을 얘기를 했던 거고, 네.
그러니까 예, 아, 어. 일 차전 때 고딩 코치님이랑 이 차전 때 느낌하고 어떻게 좀 뭐 달랐나요?
아, 많이 달라졌죠. 일 차전 때는 진짜 무서웠어요.
아, 그래요? 어.
네.
아, 고딩 코치가?
사실. 예, 왜냐하면 이제 고딩 코치를 제가 사실 그때 당시에 그 친구가 이제 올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제가 같이 태우고 갔었어요.
어, 음, 어.
네.
아, 데리고 가서?
<laughs> 예, 데리러 갔는데 어, 이 친구가 생각보다 키가 되게 크더라고요.
어,
키도 크고, 예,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체구가 좋아 보여서 팔도 엄청나게 길어 보이고, 예.
어, 사이즈가 길죠. 어, 어,
그리고 또 파주에 또 갔는데 어, 섀도우를 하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예.
어, 그래서 아 다들 그때 김주영 관장님도 있고 장조 장정호 형님도 있었고 그런데 '아 필살기 뒤졌다 이제.
어, 어. 어, 임자 만났다.
<laughs> 얘 임자 만났다.
임자 만났다.
좀 이제 진짜 큰일 나겠구나.
음.
우리 쌍코피 또 한 번 터지고 가겠구나.'
어. <laughs>
생각하고서 이제 저는 이제 좀 "다치지만 마세요." 이러고서 이제 가더라고요. 네.
어.
다들 이제 제가 맞는 것만 다들 생각하고 있었어요.
생각하고, 어.
그때 뻔치님까지 세 명 전부 다 보고 있었던.
어. 어, 섀도우 잘하고 이러면 겁나니까 무섭죠.
예. 그죠. 예. 그래 가지고 그때 당시에는 진짜 무서워 가지고
거기 분위기가 그러더라고요. 일단 누가 잘한다 그러면 막 띄워줘.
네.
잘하는 사람은 이분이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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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상대방이 위축돼.
예예예예. <laughs> 네.
위축돼서 실력도 안 나오고 약간 그런 느낌 어, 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깐요. 그리고 또 그 뻔치 스튜디오가 생각보다 되게 춥거든요.
어.
그래서 예 그래 가지고 저는 막 이렇게 움직임도 뭔가 되게 좀 예 추워 가지고 못 하겠는데 어 막 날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 친구는.
아, 그렇죠. 춥지. 창고니까요. 맞아. 약간 음. <laughs> 고딩코치.
<laughs> '아 큰일 났구나.'
어.
했죠. 예. 일 차전 때는 그랬었죠.
그래서 일 차전 붙고 이겼잖아요.
예. 아 그때 막상 맞으니까 이 되게 가볍더라고요.
예.
네.
아, 이게 몸이 진짜 경직될 때 한 대 맞으면 몸이 풀리잖아요.
<laughs> 아 그죠.
어, 이렇게 얼었다가도 딱 맞는 순간 근육이 풀린다 그럴까?
예.
이러면서 딱 풀리면서 주먹이 나가게 되는.
네. 제가 그때 샌드백 칠 때도 봤는데 소리가 너무 찰지게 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진짜 아 아프겠구나.'
아, 꽂히는구나.
생각을 했는데 그게 인제 소리만 큰 펀치였던 거죠. 예 그래서 막상 맞고 나니까 별로 그렇게 데미지가 없어서 예.
아, 약간, 음, 음. 아, 약간 저거 소리를 위한 그런 펀치.
예. 좀 뭔가 이렇게 가볍게 치는 펀치였던 거죠. 예.
음, 면적 넓게 맞히는 펀치.
그래서 네.
어, 그런 펀치.
근데 처음에는 뭔가 너무 긴장했었어요. 네.
음,
뭔가 빠르기도 그때 주먹도 되게 빠르게 치고 했으니까 인제 '되게 아프겠지.'
음.
생각을 했는데 네.
그건 고딩 코치님이 아웃파이터고 필살기님이 인파이터 이렇게 되나요?
네. 그런 식으로 간 건데 저도 사실 인파이팅은 잘 안 합니다.
어,
네.
아, 그렇죠. 아무래도 후유증이 크니까.
아 네.
그렇죠.
<laughs>
아, 그러면은 저거 스타워즈 했을 때 일 차전 치르고 이 차전 다시 고딩 코치랑 붙는다 그랬을 때 그때 느낌은 어땠었어요?
아 그때요?
예.
이 '해도 되나.' 생각을 했었죠. 왜냐하면
해도 되나? 내가 때려서 또 보내도 되나?
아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너무 좀 유명하신 분들이 많이 나오는데 제가 거기에 왜 껴 예 선수들이 있는데 '끼면 안 된다.'
아유. 어. 진짜 선수님들이 있는데 내가 거기 있어야 되나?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아.
근데 인제 또 뻔치 님도 계속 "해야 된다."
음.
얘기하고 그리고 예 그리고 사람들도 좀 하기를 원해서 그래서 하게 된 겁니다.
대미를 장식해주는 그런 경기. 어.
네.
아, 그러면 지금 이 차전까지 했는데 이거 아무래도 삼 차전을 기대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어떻게 계획이 좀 있으시나요?
네. 아. 삼 차전이요?
네, 삼 차전.
아 삼 차전은 사실 고딩 코치가 아직 채무를 예 이 친구가 아직 안 갚았어요.
채무, 채무.
네. 채무가 있거든요, 이 친구.
아, 그래요?
<laughs> 네.
또 그게 또 뭔 채무가 이게.
아이 예. 아 원래 그 이 차전 끝나고 원래 그 채무를 갚기로 했는데 이 친구가 아직 지금 아 그렇죠.
예. 잠깐, 채무면은 그러면 채권자시네요?
네. <laughs>
채권자시고 그분은 그러면 뭐지?
네, 채무자죠, 그러니까.
어, 채무자.
네.
<laughs>
<laughs> 이 친구 지금 사채를 빌린 친구인데. <laughs> 네.
아, 그 단위가 단위가 아, 크지 않지만 약간 좀 하루 저거 뭐 저 십만 원.
<laughs> 네. 아 다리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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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십만 원. 네.
아, 십, 십만 원 다 들리게, 다 들리게 얘기해 주십니다.
<laughs> 네.
아, 십만 원 정도. 고딩 코치님 좀 갚아 주십시오. 좀 이 시간을 빌어서 영상 편지.
<laughs> 네. 아 지금 많이 힘든 걸로 알고 있는데 <laughs> 너 그래도 언젠가는 갚아야 된다. <laughs>
아, 코치님들이 코치면은 가르치면 돈 벌지 않나요?
예. 아 지금 고딩 코치가 지금 실직자가 됐어요.
예.
네.
아, 그래요?
<laughs> 그래 가지고 지금 현재 직업이 없습니다.
아, 그게 스타워즈, 스타워즈랑 상관이 있나요?
네. 아 스 저랑 일 차전 하고 나서 그 체육관을 그만둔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아, 자의로 아니면 타의로?
네. 자의로요. 네.
자의로.
좀 그때 충격을 좀 크게 받았어 가지고 그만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아, 스스로. 아, 남의 직업을 뺏으셨네요.
네. 아 <laughs> 원래 근데 되게 웃긴 게 그 저한테 지면 그 코치직을 그만둔다고 얘기를 했었어요.
예. 어. 아, 스스로요?
<laughs> 예. 스스로 본인이 그렇게 얘기를 했었어 가지고 이게 제가 그만두지 말라고 했는데 결국은 그만두더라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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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슬픈 얘기네요.
네. 네.
이게 고,
<laughs> 약속을 지켰네요. 네. 고딩 코치가.
고딩 코치님 삼 차전 해서 명예를 회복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삼 차전은 뭐 누군가가 또 무대가 마련된다.
아.
그러면 의향이 있으신 거네요.
아 채무가 이제 <laughs> 해결이 안 되면 해야죠. <laughs> 네.
아, 채무 먼저 받고, 아,
아 아니요. 채무가 해결이 안 되면 이제 삼 차전을 하는 걸로. 네.
아, 좋게 말할 때 돈 가져와라.
<laughs> 네. 아 그런 거죠.
너 삼 차전에서 더 이상, 더 이상 피해를 보지 말고, 더 이상의 아픔을 느끼지 말고, 빨리 채무 해결을 해라.
네. 네. 네.
안 그러면 또 삼 차전 스파링으로 참교육이 들어간다.
아 그럼요. 예 맞습니다. 네.
어우, 예.
소액이 무서운 거예요, 소액이.
그렇죠. 소액은 또 재판으로 할 게 아니죠.
<laughs>
법보다 주먹이가 마음.
주먹이 먼저니까.
아, 되게 올바른 사고를 가지고 계십니다.
네.
예, 멋지십니다.
<laughs> 네.
예.